이번 20기는 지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기녀 정숙이의 등장으로 확실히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, 정숙이는 이제 L전자회사에 다니다가 휴직하고 현재는 방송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쇼핑몰도 하고 많이 하시더라고요. 확실하게 인플루언서로 자리 잡으려고 나온 것 같습니다. 결혼정보회사에 1,000만 원 썼다는 건 진실인가 싶은데 남PD가 확실히 작정하고 넣은 캐릭터인 것 같은데 너무 시작부터 뽀뽀신으로 바람을 불어놔서 온 전신에 정숙이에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. 다른 나는 솔로 리뷰 유튜버들 방송에도 전부 다 정숙이에 대한 얘기가 주를 이뤘습니다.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타 출연자들이 조금 조명을 못 받은 느낌인데 남PD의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편집도 자극적으로 하고 정숙이는 일단 오픈해놓고 시작하는 것도 이번 기수 자체를 정숙이 위주로 조금 편집하면서 최근 떨어진 나는 솔로의 위상과 인기를 다시 끌어올리려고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숙이 위주로 편집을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사실 순자 영자 같은 분들은 방송 분량을 조금 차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현숙이는 이제 몰표를 받았으니까 좀 분량이 나올 텐데 영숙이도 한 표 받고 옥순이는 구옥순 언니 얘기랑 하면서 조금 그래도 분량을 챙길 것 같아요. 그리고 코넬대 출신의 구글 엔지니어면 거의 역대급 학벌로 보여지는데 똑똑한 만큼 본인 분량을 잘 챙길 것 같습니다. 남자분들은 광수 말고는 조금 어떤 캐릭터인지 잘 보기가 힘들었는데 광수는 동전 앞뒤처럼 뭐 아니면 도다 이런 성격의 소유자라 확실히 보는 맛은 있었습니다. 아, 그냥 직진이네 이 남자 하면서 봤는데 영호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얌전하게 나왔는데 지금 정숙이의 뽀뽀남은 네티즌들이 분석한 거에 의하면 손이 영호 손이다 라는 게 거의 기정사실입니다. 영호가 정숙이랑 뽀뽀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첫인상의 얌전함은 조금 연기가 많이 가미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. 방송 나와서 여자가 입술 내민다고 이제 맞장구 쳐준 거 보면 남자분도 사실 장가가기 어렵죠. 헤어지거나 하면 다른 여자 만나다가도 오빠 누가 입술 내밀면 넙죽넙죽 뽀뽀하냐? 이러면서 여자친구가 얘기하면 아, 생각만 해도 <laughs> 벌써부터 진땀이 좀 나는데 술 마시고 입술 내민다고 방송인 거 인지하고도 뽀뽀를 하는 거면 입술 내민 정숙이나 같이 뽀뽀한 남자나 관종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쇼츠같이 짧고 자극적인 분량의 정숙이 때문에 다들 뽀뽀 얘기만 막 하고 있는데 관종들은 누구인지 또 다음 시간에 계속 맞춰보기로 하고, 이번 기수의 영식 영철은 조금 진국 냄새가 많이 납니다. 영식이는 확실히 최근에 남피디가 영식이 이름에 그 기수의 비주얼 담당을 조금 넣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19기 영식 말고는 17기, 18기, 20기 영식이는 비주얼이 아주 훌륭합니다. 이번 20기 영식이는 깨끗한 피부에 또 웃는 얼굴이 아주 매력적인데 사람이 순해 보여요. 잘생겼다는 아니지만 매력이 있습니다. 내 배우자가 착한데 얼굴도 하얗고 키도 크고 웃는 것도 귀여워 이런 느낌을 가지기에는 충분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현숙이를 첫인상으로 뽑았는데 현숙이는 나이가 이제 87년생 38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번 주 방송을 봐야 확인이 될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 첫 방송의 분량이 너무 이슈화를 목적으로 편집 방향을 잡은 것 같아서 정숙이를 제외한 나머지 출연자분들이 고루 분량 확보를 받으시려면 조금 더 노력하는 모습들이 나와야 될 것 같고, 정숙이 때문에 사실 서로가 조금 어필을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. 정숙과 뽀뽀한 관종남은 영호로 추정이 되는데 그것도 과연 누구일지 한번 끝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겁게 들으셨길 바라고요. 감사합니다.